지성이 안녕하세요 해. 안녕. 잘했어요. 다시 한번. 여러분, 지성이는 이제 13개월이 됐고요. 혼자서도 이제 이렇게 잘 일어나고 걸어다니기 시작했어요. 이게 참 신기한 게 갑자기 이렇게 잘 걸어다니더라고요. 싫어? 야, 손 조심, 손 조심, 지성이 손 조심. 그렇지. 왜? 일로 와. 삐졌어. <laughs> 왜? 지성 왜 울어? <laughs> 안 돼. 이거 삼각대 뺏으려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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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휴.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예! 뭐야, 무슨 소리야? 와. 이거 아빠 줘? 고맙습니다. 우와. 뭐야? 아빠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안 돼, 이거 아빠 거야. 아빠 거야. <laughs> 뭘 또 뿌야오야. 뿌야오? 지성아, 아빠 아파. 꼬집지 마. 아빠 꼬집으면 안 돼. 아빠 아파. <laughs> 우리 지성이가 제일 좋아하는 애기용. 알겠어. 따줄게, 따줄게.
<laughs> 조금 남았네. 조금 더 먹고. 안 먹어야지. 안 돼요. 응? 아빠 주세요. 물 먹으러 준 거잖아. 물. 아이고. 응? 싫어? 알겠어. 밥 먹자 그럼. 아. 지성 물도 먹어야지. 지성아, 아빠 볼일 보는 데까지 쫓아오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일로 오지 마. 오지 마. 절로 가. 절로 가. 김지성. 왜 그거 갖고, 그거 먹어? 어? 그거 먹으면 안 돼? 알겠지? <laughs> 먹으면 안 돼? 아이고, 졸리네, 우리 지성이. 자야겠다. 이거 갖고 놀아. 이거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이거 아빠 주세요, 지성이. 김지성, 일어났어? <laughs> 아이고. 물 마셔야 돼. 물 먹자. 지성이 물 먹자. 지성이 물 먹어야지. 어? 엄마 왔다! 지성아, 누구 왔어? 엄마 왔다! 왜, 엄마 왔는데 뿌야해. 엄마 왔다! 엄마 왔다!
와, 이렇게 지성이와 아빠의 하루는 끝났습니다. 엄마가 와서 <laughs> 나도 이제 육퇴해야겠다, 육퇴. 안녕. <laughs>